하이 케페우스M 초반 리뷰하기 전 한마디만 하고 갈게. 나의 노래 실력 때문인지 아니면 나의 일본어가 듣기 싫었던 건지 며칠 전 원피스 짝퉁이라고 하는 항해시대 M 한번 하고 나서 싫어요가 오지게 달리고 욕 오지게 맺고 매무룩 했었는데 그것 또한 무관심은 아니니 정신승리 오지게 한번 하고 가보겠다. 아자 아자! 그리고 단 한 분이라도 찾아주시고 물어보시는 분 덕에 한 번 더 힘내보려고 싫어요가 좋아요보다 많아지는 그날까지, 아니지, 좋아요가 싫어요를 월등히 이겨내는 그날까지 힘내볼게. 아이들, 어른, 남녀노소 관계없이 볼 수 있고 선택할 수 있고 착한 게임, 덜 착한 게임, 요딴 게임, 저딴 게임, 그 어떤 게임도 다 해보고 내 다리 내 머리처럼 짧게 보여주고 츤데레하게 설명해주고 리뷰해주는 곧단 친구이자 형이자 오빠인 장매력 올시다. 이 게임 전부터 광고 오지게 하고 사전 예약도 못지않게 엄청나게 몰렸던 그 게임 케페우스M 되겠다.
더 이상 방해하지 마. 그렇지. 다음번에 너를 죽.
장비에 맞게 성혼석이라는 게 있다. 투지, 호의, 활력 이렇게 있고 각 부위별로 성혼석이 다 틀리다. 투지는 삼각형 모양, 호의 네모 모양, 활력 동그라미 모양으로 부위별로 총 3개씩 장착이 가능하며 성혼석 레벨업도 있더라. 후덜덜덜. 기본 속성은 기본이고 공명 속성으로 각 투지, 호의, 활력의 레벨업을 하였을 때 활성화가 된다고 한다. 자세히 보면 채팅창 위에 자동이 있고 유저들의 표시, no 표시가 있으니 렉이 있다면 없애는 것 또한 하나의 방법. 스킬란에 스킬 포인트로 스킬 레벨업을 한다. 레벨업을 할수록 들어가는 포인트가 틀리니 꼭 확인하자. 성혼석의 장착과 해제는 그냥 기본으로 가능하다. 이 게임 그래픽이나 성우나 사운드나 타격감이나 꽤나 괜찮았던 것 같고 스킬 또한 괜찮더라. 특히 어쌔신 너무 멋진 거 아니냐? 남자의 로망이다. 너무 멋져. 캬! 꽤나 괜찮더라. 근데 한마디만 할게. 할 거 없는 것보단 많은 게 좋지만 너무 많은 것 또한 독이 든 술잔이라 생각한다. 그리고 한 가지 더! 서버가 계속 열린다. 서버 수용 인원 때문일지도 모르지만 이런 류의 게임 거의 다 이렇더라. 근데 이제 막 접하고 시작하는 사람 입장에선 신서버에 가는 게 낫겠지.
나의 지기도 올릴 수 있고 가오속으로 가오를 올려 레벨업을 할 수 있고 부위별로 속성치가 틀리니 원하는 것부터 하면 된다. 가오라는 게 아마도 타게임의 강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각 부위의 가오 레벨 수치는 그대로 적용이 된다. 즉 에로 무기를 바꿔차더라도 그 가오 수치는 무기 부위 칸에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저렙 장비라고 해도 무조건 하는 게 이익이라는 이야기다. 이 게임 채널도 많다. 채널은 지도 위에 클릭하면 채널을 갈아탈 수가 있고 솔로 던전과 파티 던전도 존재한다. 파티 던전의 만들기나 매칭으로도 가능하니 가서 장비 파밍을 하자. 그리고 이 게임 옷장에 아름다운 옷들이 아주 많더라. 이뻐. 아, 이뻐. 파티 던전의 클리어 시간이 꽤나 생각보다 오래 걸렸던 것 같아.
이렇게 스킬 특성 탭에 다양한 스킬 추가 효과도 있으니 한번 살펴보고 올리도록 하자. 다양함과 특별함을 내세우며 오픈했던 그런 게임들도 막상 까보면 다 비슷비슷하더라. 그 게임의 특별함을 강조하고 내세우는 것 또한 방법이라고 생각 들지만 결국엔 게임을 즐기는 유저 입장에선 같다고 하더라도 유저들과의 소통과 관계를 생각한다면 흥할 거라고 생각한다. 이 게임 오픈 초부터 출시했다는 알림과 함께 오픈하지도 않은 그 게임 알바이었거나 억측 상대의 오픈 후기 댓글로 유저들에게 엄청난 실망감을 준 것 또한 안다. 그래도 앞으로 유저 입장에서 생각하고 귀 기울인다면 충분히 성공할 거라 생각한다. 할 게 너무 많은 케페우스M 재밌게 즐기고 화이팅 하도록 하자. 항상 마지막에 형이 하고 싶은 말 알지? 왠지 모를 것 같아서 한마디만 하고 갈게. 그리고 한마디만 하자. Subscription, let's subscribe. Hey, one more time. Subscription. Let's subscribe. Goodbye. Bye bye.
마계의 틈 하지만 이 편지를 신성 전당의 미스터 구가로프에게 전달하면 성전 호위대에 가입할 수 있을 거예요.